가을인가 봐요. 배도 나오고 사과. 저 이제 김밥 쌀 준비가 됐어요. 재료는 다 됐고. 우와, 딸기젤리야. 이건 담아봐. 이건 좀 특이하다, 진짜. 먹어요. Enjoy. 맛있을까? 어, 손이 당신 팔목이 더 여자 같아. 어, 이런 한국 쌀 원래 되게 비싸거든요. 근데 지금 십 킬로그램에 이십사 불이면 나쁘지 않아요. 섬진강 쌀? 오.
이거?
어, 밑에 거, 이거 두 번째 거 사자. 혹시 모르니까.
샤.
으쌰. 바나나 우유들 세일. 사 불 구구네요. 한 팩에. 아기곰 딸기 우유. 여보, 이거 휴지 하나 사야 돼, 우리. 휴지 하나 사자. 헬로키티야. 세일해요. 새우깡. 새우깡. 육구구.
좋아.
어, 우리 집의 필수 새우깡.
혹시 모르니까 두 개 살까?
어? 홈런볼. 너 학교 스낵으로 사가기 좋잖아. 텐 나인티나인 할인한다.
학교 가야 되니까 이제.
음. 참치가 구 불 구구야.
이거 우리 동네 팔아.
아니야, 근데 반반인데? 고추 참치 반반이야. 구 불 구구면 싼 건데?
어, 이거 이거 우리 동네 팔아.
사십 주년 기념인데 하나 사자.
아니 아니.
사십 주년 기념.
우리 동네 팔자고.
이거 진짜 맛있어요. 냉동 고구마빵. 강추하는 거. 지금 세일해서 팔구구다. 집에 손님이 와서 김밥 싸야 돼요. 어, luncheon meat 세일해요. 근데 저는 청정원 거 쓰는데 다 지금 이구구거든요. 저 김밥 쌀 때 꼭 이걸 넣어서 이건 사가야겠어요. 세 개 사야지. 롤리폴리. 아, 뭐 과일을 먹고 싶은데? 어? 이거 strawberry 그거 딸기 그거 나왔네. 여기. 이거 살까? 오구구인데?
나? 아니야, 안 사도 돼.
안 사도 돼? 뭐 사, 뭘 숨겼는데 뒤에. 봐봐.
아니야, 뒤에 안 생겼어.
<laughs> 보여주세요.
아, 뒤에 안
뭐예요? 아, 뭐야, 프레시베리. 저의 사랑. 진라면 순한맛 세일이에요. 저 진순파예요. 진순파. 진라면 순한맛 사고요. 어, 비빔면이 세일하고 있어요. 삼구구. 여보, 비빔면 살까? 그리고 이거 진짜 맛있어요. 여기 블랙 찹쌀떡 오구구죠? 이거 제가 아는 동생, 동생이 가져온 거 먹고 진짜 맛있거든요.
여기 이거 새우 왕교자 맛있어요. 그 집 만두 세일하네요. 육구구. 입맛 피키야.
얘인가? 얘.
오뚜기 물만두.
고기?
맞아.
크기가 다르다.
아니야 아니야 그거 맞아. 저거 맞아.
이거야?
어, 어 고기 물만두.
파란색?
오, 앵거스 갈비 맛있겠다. 어? 가격이 세일하네? 오, 좋아 보이는데? 새우살 있어요. 근데 새우살 맞나? 이십일 불. 오, 혜자스러워요. 삼겹 돼지 모둠구이, 삼겹 항정 목살. 헉, 이거 사야겠다. 너무 혜자스러운데? 구성이? 완전. 예쁘다. 일회용 수세미 이거 떨어져서 사야 해요. 생활공접수. 한국보단 조금 비싸죠? 그래도 육구구. 자, 학기 시작하는 소감이 어떠신가?
아그 소장 당연히 어,
음, 밥을 기다리고 있어요.
어 기다리고 있어.
필라 H마트 오시면 이 차돌 숙주 짬뽕 진짜 맛있어요. 짜장.
아빠도 한번 먹어보자. 하나 먹어보자.
하나 먹어봐. 어때? 무슨 맛이야?
음.
맛있어?
진짜 맛있는데?
<laughs> 진짜 맛있어?
너무 맛있는데?
오, 맛있겠다.
어.
오, 짬뽕. 토요일 아침에 짬뽕. 참새가 물 먹어요. 아, 날씨 너무 좋다.
아, 나 이게 내가 이걸 이렇게 가까이 본 적이 있었나?
날씨 진짜 너무 좋다. 저희 동네 베이글 맛집. 화덕에서 굽는데 어, specialty 크림치즈도 맛있고 레이 베이글 비스트로 들어가 볼게요. 베이글을 생산하고 있나 봐. 어, 멍 때리게 된다, 베이글 먹. 저희 아들은 갑자기 타코를 먹겠대요. 그래서 타코도 시켰고, 이거는 specialty 크림치즈, scallion이에요. 어, everything bagel 같아. 먹어요. Enjoy. 맛있을까?
가까이 가서 너무 뜨겁다.
찍어 먹어볼게요.
근데 이렇게 해서 뜨거워도 맛있는데.
되게 베이글이 이렇게 쫀쫀한 질감, 조, 질감이라 그러나? Dip해서 먹을 거예요. Dip. Like this.
어때?
오, 맛있겠다.
조심. 이것도 먹어봐도 돼. If you want.
음, 음, 음.
그래.
Dip해서 먹어봐. 진짜 맛있어. 홈파티 준비를 위해 세팅 중이에요. 드실 음료수 세팅, 칼각, 아이들 주스. 밥이 되는 소리. 밥이 다 된 것 같아요. 거의 이 분 남았어요. 밥이 다 돼서 열어볼게요. 오, 딱 김밥하기 좋은 밥이 됐어요. 김밥의 비밀은 맛소금. 맛소금 작은 스푼으로 하나 둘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설탕, sugar, sugar 두 스푼. 너무 많이 넣지 말고 이거. 그 다음에 식초를 넣어야 돼요. 식초. 그래서 참기름 세 스푼, 깨도 톡톡톡톡 뿌려주시고요. 그래서 밥 비비면 이 밥만 먹어도 맛있어요. Good! 죽을 때까지 볶아줍니다. 예뻐져라. 그리고 저희 집 김밥의 특징은 김밥 햄을 안 쓰고 이 저번에 h마트 영상에서 보신 그 청정원 그 luncheon meat를 써요. 조금 스팸은 좀 짜서 이걸 넣으면 이제 자동 엠에스지 맛이죠. 여기 친정어머니가 꼭 김밥에 오뎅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오뎅을 약간 간장이랑 알룰로스에 조금 졸여서 그런 간장 오뎅 어묵 조림을 같이 넣어요. 그래서 이것도 같이 준비해주고요. 그래서 계란 넣고, 계란 많이 넣고, 우엉, 또 햄 두 개. 햄김밥은 당근을 많이 넣어야 돼. 당근 넣어야지 맛있어. 쇼. 완성. 한 줄 완성. 또 먹자지. 치 볶음 김밥은 깻잎 깔고, 김치볶음 깔고. 아, 이건 뭐 맛있는데. 배고프다. 깔고, 단무지랑 계란말.
음. 완성. 요리를 다 직접 대접하면 좋은데 제가 요알못이라서 어, 여기는 그 이태리 가정식 네네라고 케이터링하기 좋아요. 맞습니다. 네, 네 올라가요. <laughs>